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죄책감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잘못한 일에 대해서 복수심에 시달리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과거에 잘못한 일에 대해서 죄의식에 시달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문제이고 그 정도가 심한가 아닌가의 차이일 뿐이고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무의식은 자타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나를 용서하는 것이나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나 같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은 나 자신도 용서할 수 있는 것이고요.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 힘든 사람은 자기 자신도 용서하기 힘들고 그게 쌍방향으로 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타인에 대한 분노심에 시달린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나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나를 부족한 존재라고 여기고 있다. 이것도 같은 얘기거든요. 나의 과거의 행위를 용서하지 못한다는 것은 나라는 사람의 인격을 무시한다는 뜻도 됩니다. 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는 부족한 존재야. 나는 행복할 자격이 없어. 나는 평온하게 이 삶을 누릴 자격이 없어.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정신적으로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현실 문제가 잘 풀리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내 주변의 사람들이 불행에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특히 죄책감을 느끼기가 쉽거든요. 나의 가족이나 친구나 가까운 사람이 큰 병에 걸렸다든지 또는 세상을 떠났다든지 그런 일을 겪었을 때 내가 과거에 그 사람한테 잘못했던 일이 자꾸 떠올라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혹시 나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닐까, 내 잘못은 아닐까 하고 계속 생각이 들죠. 저도 그런 일에 많이 시달렸었어요. 제가 스물아홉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내가 간병을 잘하지 못해서 돌아가신 거 아닌가. 내가 더 잘했으면 조금 더 사실 것 아니었는가. 그 죄책감 때문에 한 육 개월 동안 계속 아버지가 꿈에 나왔었거든요. 제가 그 죄책감을 계속 시달리다 보니까 어느 날은 자각몽에서 아버지가 계신 곳에 가게 됐거든요. 제가 방문할 때마다 아버지 곁에 또 다른 영이 있는데 아버지를 지켜주고 있는 여자 영이고 제 생각에는 조상할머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 날은 그 조상할머니가 저에게 물건을 이렇게 보여줬어요. 그 할머니가 장기의 일부분을 이렇게 들고 보여주는데요. 장기가 거의 다 석회화되고 낡아있고 그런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아버지가 오랜 시간 살아온 습관으로 인해서 너의 아버지가 뱃속이 이렇게 되어 있었고 너가 아무리 열심히 간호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뭐 하루 이틀 차이였겠지. 너 때문에 돌아가신 게 아니다. 그렇게 저에게 알려준 것이었어요. 상대방에 대한 안타까움이 나 자신에 대한 죄책감으로 돌아온 것이었지 그 죄책감이라는 것은 사실 망상이었다는 거죠.
제가 어떤 책에서 이런 내용을 읽었는데요. 어떤 사람이 사업을 할 때마다 계속 망하고 모든 일이 잘 안 되는 것이었어요. 그 사람이 마음을 가라앉히고 나 자신을 들여다보니까 마음에 걸리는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예전에 내가 어떤 친구에게 말로 상처 주고 힘들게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큰 병에 걸려버린 거예요. 그 후로 계속 죄책감을 느끼게 되고 내가 어떤 일을 할 때마다 나는 잘 되면 안 돼. 저 친구에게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나는 잘 되면 안 돼. 이런 생각을 계속 품고 있는 것이었어요. 그런 죄의식 때문에 자기가 잘 되는 것을 스스로가 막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친구가 병에 걸렸든지 뭐 세상을 떠났든지 이런 문제가 전적으로 나 때문에 일어난 일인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친구의 불행이 마치 나의 영향이 있는 것처럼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물론 영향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내가 그 죄의식에 빠져서 나 자신을 벌주고 있다는 것은 나라는 또 한 사람을 괴롭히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과거의 자기 자신을 용서할 수 있어야 현재의 자신이 발전하고 잘 되는 것을 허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는 그 친구에게 좀 잘못한 점이 있었지만 내가 열심히 살고 발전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친구에게 또 도울 수 있다면 도와야지. 그렇게 긍정적인 쪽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내가 용서를 빌 대상이 사라졌다면 어떻게 할까요? 그 사람과 연락이 끊어졌다든지 그 사람이 세상을 떠났다든지 그러면 내가 참회하고 용서를 빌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가 정확하게 그 사람에게 용서를 빌고 잘해주고 그러지 않더라도 우리가 다른 대상에 대해서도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남에게 피해를 줬는데 그 사람이 세상을 떠나서 용서를 빌 수 없다면 그 가족에게 찾아가서 용서를 빌고 그 가족을 도와줄 수도 있는 일이죠. 그렇게 가족이 남아있는 경우가 아니고 아예 관련된 대상이 없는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그 사람과는 관련이 없지만 내가 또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든지 봉사를 한다든지 그런 방법으로 나의 마음을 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인류와 우주 만물들이 하나의 의식의 끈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정확하게 그 사람에게 보상을 하기보다는 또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나누는 일도 서로에게 다 같이 도움이 되는 일인 것입니다. 카르마에 대한 저의 영상에서 이런 질문들이 자주 있었는데요. 어떤 사람이 잘못을 하고도 자기가 잘못한 줄을 모르고 죄책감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것이 카르마가 되느냐 안 되느냐였거든요. 사람이 겉으로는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더라도 그 사람의 내면에서는 죄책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카르마가 됩니다. 이 에고에 있어서는 자기를 합리화시키고 방어하고 이런 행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내가 잘못하고도 잘못한 것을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다 같이 그렇게 하는 일인 경우에는 옆에 사람도 다 당연하게 하는 일이니까 그게 잘못한 것을 모를 수가 있어요. 내가 겉으로는 잘못했다는 것을 느끼지 못했는데 그게 왠지 나도 모르게 껄쩍지근한 것이 있고 꿈에서 악몽이 돼서 드러나게 되거든요. 꿈에서 무서운 귀신 같은 존재가 나타나서 나를 괴롭힌다든지 가위에 눌린다든지 그런 것들이 진짜 귀신이 아니고 나의 죄책감이라든지 나의 부정적인 생각들, 그런 것들이 나를 공격해 오는 것이에요. 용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 상대방이 무릎을 꿇고 빌 때까지 용서는 절대로 해주면 안 된다, 용서를 하는 것이 잘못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용서라는 것은 굴복하는 것이 아니고요. 서로 간에 정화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는 사람들의 의식이 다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을 용서한다는 것은 상대방에게만 혜택을 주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도 혜택을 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힘은 쌍방향으로 작용하게 되어 있고요. 그것은 물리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게 됩니다. 내가 상대방의 행동을 용서하지 못하고 계속 증오심을 품고 있다면 그만큼 반작용으로서 내가 괴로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증오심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가장 큰 피해자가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용서한다면 거기서 가장 큰 혜택을 받는 사람 또한 자기 자신인 것이에요. 용서라는 것은 상대방에 대해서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상대방을 용서함으로 인해서 상대방과 나 사이에 얽힌 부정적인 에너지 자체를 전체적으로 다 정화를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용서를 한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과거에 다른 사람에게 잘못을 했다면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참회하고 반성하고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고 충분히 다짐을 하고 기도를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스스로를 용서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나의 마음이 깔끔하게 정리되고 내가 다짐을 한 만큼 다음에는 그런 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단순하게 생각을 하는데 누가 나한테 잘못을 했다면 억울하고 괴로우니까 거기에 대해서 복수를 하면 또는 저 사람이 뭔가 잘못되고 불행해지면 내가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진정한 행복이 아니에요. 나한테 잘못을 한 사람이 불행해졌을 때 사람들이 막 통쾌하다, 잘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순전하게 에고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깊이 내려간다면 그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렇게 느끼고 있지 않아요. 상대방이 불행해졌는데 나의 마음의 깊은 곳에서 아주 기쁨과 평화가 우러나오나요? 그런 것이 아니란 거죠. 복수심과 증오심은 나의 에고적인 것이지 나의 내면에 있어서는 그것을 추구하지 않고 있어요.
죄책감과 죄의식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올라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 역시 다른 잡념들하고 마찬가지인데요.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올라오는 이유는 우리가 그 생각들을 충분히 받아주지 않고서 저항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표면의식, 에고는 자기 자신의 생존이 목적이기 때문에 나를 공격하는 것 같은 것은 무조건 방어하고 밀어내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런 에고의 저항을 내려놓아야 돼요. 죄책감을 있는 그대로 충분히 느껴줘야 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잘못했어. 아, 정말 미안했어. 하고 그 미안한 마음을 충분히 오래 느껴보세요. 그 생각이 날 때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충분히 미안하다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허용하고 느껴보시는 거예요. 인간에게는 양심이 있기 때문에 죄책감을 느끼는 것인데요. 또 그 양심에 걸리는 것 이상으로 자기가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어쨌든지 자신이 거리낀다면 그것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용서를 빌 수 있다면 빌고 자기 스스로 충분한 반성을 하는 시간을 가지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죄책감이 올라올 때마다 호오포노포노를 해보셔도 도움이 됩니다. 마음속에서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네 가지를 계속 반복을 하셔본다면 도움이 됩니다. 죄의식이 올라올 때마다 그래, 미안하구나, 내가 정말 안타깝구나 이런 것을 그대로 느껴보시고요. 마음속에서 미안하다고 말을 해주세요. 과거는 지나갔지만 현실에서 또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일을 통해서 과거의 죄책감을 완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에 내가 한 일을 용서하라는 것에 대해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내가 분명히 그 행동을 했는데 어떻게 그것이 없어지냐, 괴롭다는 거죠. 내가 그 일을 한 것은 맞지만 내가 괴로워하고 있는 것은 현재라는 것이죠. 현재 내가 괴로워하고 있는 것은 지금 나의 머릿속에만 있는 거예요. 나의 머릿속에서 과거 생각을 계속 쳇바퀴를 돌면서 스스로를 벌주고 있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과거의 일이라는 것 자체를 어떤 고정된 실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현재에 와서는 과거의 그 사건이 존재하지 않고 나의 기억에만 남아있는 것이고요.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는 나의 마음에 달린 것입니다. 우리가 다양한 시각에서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만일 내 친구가 예전에 나에게 상처 준 일 때문에 계속 괴로워하고 있다면 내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이제 나 괜찮으니까 너는 너의 인생을 잘 살도록 해. 이렇게 말해주겠죠.
너가 나에게 상처를 준 것은 한 번이지만 너가 죄책감에 빠져 있다면 스스로를 반복해서 계속 괴롭히고 있는 셈이야. 이제 거기서 빠져나오도록 해 라고 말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삼자 의식, 관찰자의 의식에서 내려다보세요. 하느님의 시각에서 이 구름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니까 저 땅 위에 나라는 사람이 있고 상대방이 있는데 나라는 사람이 죄책감에 빠져서 계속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관찰자의 시각으로 내려다본다면 나 자신도 하나의 소중한 인격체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고요. 저기 내려다 보이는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 더 이상 스스로를 괴롭히지 말자. 상대방도 소중하지만 너 자신도 소중한 존재이다. 너가 과거에 잘못한 것을 인정하고 반성을 한다면 그것으로 족하다. 앞으로 다른 사람에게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으면 된다. 이제는 너 자신을 용서하고 앞으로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자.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시간이 나실 때 이 과정을 쭉 해보세요. 마음에서 그런 문제를 해결했다면 그리고 현실에서 똑바로 사는 것에 더 노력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서 전 국민이 다 같이 죄책감에 빠진 적이 있는데요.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을 때 저와 관련된 사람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너무 충격적이고 죄책감이 일어나서 저는 밥을 못 먹게 됐어요. 그때 밥을 안 먹고 굶다시피 하고 그래서 살이 한 사 킬로그램 빠졌었나 그래요. 우리가 그 죄책감에 빠져서 그 상태에서만 머무를 게 아니고 그것을 토대로 현실을 바꿔나가야 한다는 거죠. 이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를 바꾸는 것에 대해서 다 같이 노력을 한다든지 전 국민적인 의식의 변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집단적인 문제에서도 그렇고 개인적인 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만일 내가 과거에 말을 함부로 해서 남에게 상처를 준 게 너무 거리낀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뭐 묵언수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앞으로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할 때 두 번씩 생각을 하면서 노력을 한다든지 그렇게 나 자신을 바꾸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죄책감이라는 것은 과거의 생각에 머물러 있는 것이고요. 그것을 충분히 이해를 했다면 이제는 현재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요. 현재의 삶에서 다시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항상 주의하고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과거의 다른 사람에 대한 증오심, 과거의 나에 대한 죄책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현재를 똑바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용서하고 나를 용서함으로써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정화하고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고 살아가는 것이 앞으로의 삶에서 상대방과 나 모두가 다 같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용서에 대한 이야기가 어려운 것이고 제가 설명하기도 힘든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